군사, 경제, 외교적 선진국으로 불리는 국가는 미국, 영국, 프랑스, 일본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과거 한국이나 한국인들을 무시했습니다. 하지만 군사, 경제, 외교 등 이런 문제는 사실 경제적으로 풍요롭다면 언제든지 또 어떤 국가든지 선진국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큼은 쉽지 않은데요. 이것은 다름 아닌 치안과 시민의식입니다. 심지어 시민의식이 뛰어나다고 자부하던 일본마저도 최근 들어 경제가 하락하고 그렇다 보니 서로서로 눈치를 보게 되고 불법행위를 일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선진국들 역시 군사, 경제적으로 풍요로움을 느끼고는 있지만 항상 두려움에 떨며 생활하고 있는데요. 길을 걸으면서도 언제 어디서 사람이 뛰쳐나와 내 휴대폰을 혹은 내 지갑을 훔쳐가지는 않을까 노심초사 걱정하면서 움츠리고 다니고 말이죠. 하지만 우리 한국만큼은 늘 예외였습니다. 지금에야 한국이 군사, 경제, 외교적 선진국으로 발돋움하고 있고 그렇다 보니 많은 국가들이 한국과 함께 협력하기를 희망하게 됐지만 유독 치안만큼은 과거서부터 한국을 굉장히 부러워했습니다. 벌써 몇 번 영상을 통해서 소개드리기도 했지만 저녁 10시, 11시 심지어 그보다 늦은 새벽 시간이라 해도 한국인들은 전혀 서슴지 않고 편의점을 방문할 수 있고 집 앞 편의점뿐만 아니라 길거리 곳곳을 전혀 걱정 없이 걸어 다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린 이런 모습을 아주 자연스러운 한국의 모습이라고 생각하죠. 그러나 벌써 몇 번의 영상을 통해서 소개드렸지만 아직까지도 해외 네티즌들은 한국의 이런 흔해 빠진 모습 하나에 충격받고 놀란다고 하는데요. 과연 오늘은 도대체 한국의 어떤 모습을 보고 충격받고 경악할 수밖에 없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 선진국이 확실하다. 물론 내가 한국이라는 나라를 직접 경험해보기 전까지는 그저 개발도상국에 지나지 않는다고 생각했었어. 물론 내가 뭐라 하든 믿지 않는 사람이 있겠지만 내가 한국에서 생활한 동안 느낀 점과 아주 충격적인 이야기를 전해줄게. 우선 한국은 치안 선진국이기 때문에 정말 안전하다. 내가 어디를 가든 심지어 시간이 몇 시든 관계없이 가고 싶은 곳 어디든지 갈 수 있어. 솔직히 말해 사실 확신은 없었는데 얼마 전 내게 치안이 완벽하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게 해주는 사건이 있었어. 아마도 그때는 새벽 2시쯤이었던 것 같아. 주말이었고 난 가볍게 TV 보며 먹을 맥주와 간식을 사기 위해 잠깐 편의점에 다녀오던 길이었는데 여성 한 사람이 강아지를 데리고 그 야심한 새벽에 산책을 하는 게 아니겠어. 내가 LA 출신이라 더 호들갑 떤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아마도 미국 사람이라면 이 점에 대해서 아주 경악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 5분도 안 되는 짧은 시간이기는 하지만 난 멍하니 서서 그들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을 정도로 충격받았고 잠시 생각했어. 도대체 한국은 얼마나 안전하길래 이런 늦은 시간에 심지어 여성과 강아지 단 둘이서 산책을 할 수 있는 건지 말이야.
그리고 며칠 동안 난 유심히 한국을 관찰하기 시작했어. 일부러 새벽 시간에 공원을 둘러보기도 했을 정도로 말이지. 그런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그 시간에 산책을 즐기고 있었고 심지어 아까 말한 것처럼 강아지 산책을 즐기는 사람들도 꽤 많았어. 심지어는 몇 사람이 335 벤치에 모여 앉아 맥주를 마시면서 깔깔대며 수다도 즐기고 있었고 말이야. 그리고 난 내가 이런 엄청난 곳에서 생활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 감사함을 느꼈고 내 선택에 확신을 가질 수 있었어. 여기까지가 해외 네티즌이 작성한 한국에서 겪은 충격적인 일화였습니다. 분명 말했지만 한국에서는 이런 일은 굉장히 흔합니다. 외국인이 놀란 새벽에 공원을 산책하는 건 역시 우리 한국인들에게는 그냥 일상생활일 뿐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글을 작성한 외국인뿐만 아니라 해당 글을 읽은 해외 네티즌들은 아직까지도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냐면서 크게 경악하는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어떤 해외 네티즌은 한국 사회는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궁금할 지경입니다. 도대체 얼마나 안전하다고 믿는 것입니까? 그리고 내 세상과 당신들의 세상은 도대체 왜 다른 것입니까? 라고 했으며 또 다른 네티즌 역시 한국 사람들이 늘 웃으면서 생활할 수 있는 건 어디서든 타인으로부터 해를 입을 일이 없기 때문인 것이고 난 그런 한국 사람들이 너무너무 부럽습니다. 라고 하면서 한국을 부러워하기도 했는데요. 이 밖에도 수많은 해외 네티즌들이 한국인들을 향해 저런 나라에 살 수 있다는 것 자체를 부럽다며 댓글을 작성해 주었는데 지금부터 실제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한국에서 한국 친구를 의심한 적이 딱 한 번 있다. 바로 자꾸만 새벽에 공원에 가자고 나를 유혹했을 때였어. 저녁을 먹고 나서 혹은 새벽에 함께 전화 통화를 하다 갑자기 만나서 대화하자며 공원으로 오라고 꼬셨어. 그땐 몰랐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한국을 몰라도 너무 몰랐던 것 같아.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한국에서 가장 행복했던 게 바로 이런 모습이었어. 저녁 늦은 시간 난 공원을 가로질러 퇴근하는 동안 웃으면서 강아지 산책을 하고 사람들끼리 모여 대화를 하고 심지어 초등학생으로 보이는 꼬마 아이들 몇 명이서 축구를 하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난 굉장히 행복했을 정도야. 한국에서 산책하다 유일하게 놀란 적이 있었는데 공원에서 너구리를 봤을 때야. 나는 서울이 아니라 조금 떨어진 구리에 살았는데 공기도 좋고 공원도 굉장히 잘 꾸며져 있었어. 게다가 저런 야생동물까지도 만날 수 있었어. 한국에 있다 미국으로 돌아갔을 때 불편한 게 있다면 저녁이 드리운 7시만 되면 공원을 갈 수 없다는 거였어. 그렇다고 해서 공원이 폐쇄된 건 아니지만 함부로 들어갈 수 없다. 아마도 너희들이라면 다들 알 거야. 7시? 한국인들이 알면 코웃음 칠 거야. 당장 댓글에서 7시라는 시간을 지우는 게 좋겠어.
비웃음거리가 되고 싶지 않다면 말이야. 아무리 한국이 안전하다 한들 외국인이면서 여성 혼자서 밤 공원 산책을 하는 건 쉬운 선택이 아니야. 처음 한 번이 어려운 것뿐이다. 정말 딱 한 번이다. 딱 한 번만 공원을 가보면 아마도 신세계를 맛볼 수 있을 거야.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 한국을 세계 최고라고 말하는 건 솔직히 말이 안 되긴 하지만 적어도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히는 건 확실하다. 스위스, 오스트리아, 캐나다처럼 풍경 좋고 조용하게 살기에만 좋은 나라도 있지만 한국처럼 과거, 현재가 공존하는 그런 곳은 또 없잖아. 저녁 늦은 시간 공원에서 강아지 산책을 한다고? 정말 굉장하잖아, 이거. 어떻게 그런 아름다운 나라가 세상에 존재할 수 있는 거야. 그런데 웃긴 건 한국인들은 이걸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고 그런 장면 하나에 놀라는 우리를 보고 오히려 충격받는다는 거야. 맞아. 심지어 한국인들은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전혀 생각지도 못한다. 우리가 만약 밤에 산책을 하기 위해서는 가슴 안쪽에는 권총 한 자루는 있어야 할 텐데 말이지. 모든 한국인들이 퇴근 한 8시부터 9시 사이 공원을 가보면 정말이지 수많은 사람들로 붐빈다. 곳곳에서는 주인과 산책 나온 귀여운 강아지들도 있고 뿐만 아니라 귀여운 길고양이들도 만날 수 있다고. 한국에 살 때 가장 좋았던 점이 바로 이거였어. 시원한 공기를 맡으면서 산책할 수 있고 하루를 아주 즐겁게 마무리할 수 있다. 그들의 웃음소리를 듣고 있으면 나까지도 절로 웃음이 난다. 잠깐 서울에 살았던 적이 있는데 그때 친해졌던 내 외국인 친구도 퇴근한 이후에 강아지 산책을 하더라. 처음에는 놀랐지만 그도 나처럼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한국이 안전하다는 것을 깨달았어. 나도 정말 한국 생활을 했던 3년 전이 떠오른다. 만약 내가 다시 한국에 갈 수 있다면 한강 공원에 앉아서 라면과 치킨을 시켜 먹을 거야. 저녁 늦은 시간에 공원 산책을 하면 그곳에서 들리는 소리는 사람들의 웃음소리와 강아지가 짖는 소리뿐이다. 총성은 어디서도 들을 수 없어. 지금까지 한국 길거리 산책하는 한국인 모습에 충격받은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